한번 해야 되겠어요. 그죠? 자, 여러분, 아침마당의 주인공 아름이 품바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가 함성! 조금 곤란해지는데 이제 밖에 계신 분들 저 자리 비었으니까 들어오세요. 우리 함성을 조금만 더 해주시면 어린 나이기 때문에 잘할 겁니다. 아셨죠? 지금까지는 연식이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 지금서부터는 이제 연계가고, 오늘 저 여기 금마차 캬바레에 또 오셨다가 이따가 들리신다 그랬는데 들리실지는 모르지만 옥경의 주인공 그 태진아 선배님이 오신다고 말씀은 있었으니까 이따 오나 안 오나 한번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왜 또 삐죽거려? 아, 조선말은 끝까지 들어보세요. 예. 분명히 오나 안 오나 이따 보면, 아니 지금 미스미스터가 가짜예요? 진짜 왔죠? 아니 맞아 틀려. 그럼 태진아 선배님은 진짜 오고 있어요? 가짜 오고 있어요? 뭐 문자가 와? 살다 살다 별의별 꼴 다 보겠네 진짜. 예. 내가 돈을 달랬어? 박수를 달랬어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면 되지. 진짜 와요 안 와요? 오잖아. 자, 이 시대의 마지막 광대, 아주 차분하면서 빨아들이는 그런 흡입력을 갖고 있는 우리 마지막 광대입니다. 박수와 함성이 제대로 나와야 되겠죠. 아침마당의 주인공 아름이 품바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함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뒤쪽에도 안녕하세요. 누가 박수 안 치는 사람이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신나게 누가 박수 안 쳐? 박수. 아하. 외로이 있는 혼자 서 있는 싸늘한 버스탕에 물새 한 마리 닭을 치며 너를 떠나니 당신이 어디에 외로이 서서 머나먼 저 하늘만 바라보고 울고 있나. 떠나는 님은 안 오는데. 야, 있으니까 앞에가 하나도 안 보이네. 이것 때문에. 뒷동네 박수. 아하, 야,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겠어요? TV도 이렇게 가까이서 못 봐요. 여기가 이런 데네 생방송 각소리만 아닙니다. 아하, 수. 갈 곳이 없어서 홀로 서 있는 날 좀 어서 다녀 아버지 혼자 박수 안 치네. 다정하게 놀던 한 것이 여기에 눈물 지으면 어두운 바라보고 울고 있나. 아마 기타여로 기다려가고 있네. 차려경에 세상 이 박수 소리가 그 배고파 들라고 하라는디요. 다같이 박수. 아하, 야 분위기 진짜 좋다. 앵콜. 야 벌써부터 앵콜이 나와요. 노래 한 곡 듣고 판단을 다 해버렸나봐 우리 삼촌은. 야 솔직히 진짜 이 공연장에는 마련하면서요. 어느 많은 분들이 많이 와주실까 참 걱정이 많이 했는데, 야 이렇게 좁아 터진 데서 이렇게 사람이 미어 터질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왜요? 저 부르는 거예요? 여기서도 나를 부르는 사람이 있네? 잠깐만요, 좀 다녀올게요. 예, 왜요, 왜요? 뭘 나 주려고요? 세상에 손에 지폐 있는 거 그냥 다 줘보시죠. 그냥 차라리. 그것도 언제 또 다 세고 있어. 매 보이는 게 매 1,000원짜리밖에 없네 이거요. 아무거나 주시오. 시간 없이요. <laughs> 우리 아마씨 사장님이시네. 아까 우리 엿 말고 아마씨 엿이라고 먹어봤지요? 예, 그거 만드신 장본이세요. 우리 아마씨 엿을 개발하신 분이에요. 세계 최초, 국내 최초. 세상에 이 노란 거 하나 꺼내려고 그런 거 한참 걸리요. 세상에. 고맙습니다. 아마씨 엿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나오는 게 참 나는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 우리 아마씨 사장님이 또 개시를 엄청 잘해주셨네요. 아마씨 사장님 항상 아랫도리 건강하시시오.
예, 예, 아랫도리 건강하라고 왜 웃어요? 뭐 이상한 생각하셨나봐요. 저는요, 아랫도리 건강하라면 이 다리 건강하라는 겁니다. 예, 바지를 아랫도리라고 하잖아요. 다리가 건강해야 또 건강에 또 이렇게 걷고 이런 데도 올 수 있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맞지요? 예, 우리 남성분들 늘 아랫도리 건강하세요? 예. <laughs> 네 하신 분들은 아직 좀 그런가 봐요. 그냥 날똥말똥 하시는 분들만 계시나? <laughs> 예, 농담 여기까지 하고요. 예, 저 아침마당에서 예! 보통 너 말만 해도 이런 것이 나오냐. 아이고, 차라리요 그냥요 노래 부르기 전에 아예 싹 걷고 시작을 합시다. 이러면 멘트 또 까먹어버렸는데 고마워요. 예, 바람 피더라도 절대 걸리지 마시시오. 예, 그리고 예! 아예 걷고 시작을 하신다고요? 세상에. 오, 진짜 받아도 돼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세상. 제가 늘 저기 축제장에 가면은요, 이렇게 양복 입고 막 중저모 쓰고 막 삐딱반짝하게 입은 사람을 맨날 개털이라거든요. 우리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가운데 앉아 계시는 면요, 가랭이 좀 오므라 주셨으면 고맙습니다. 시집도 안 간 처녀 앞에서 가랭이를 쫙 벌리고 있으면 시선이 골로밖에 안 가네. 그리고 제가 아침마당에서 나왔는데요. 혹시 제 고향이 어디다고 들으신 분 계세요? 완도. 그렇죠. 저 끄트머리에서 이 머나먼 서울까지 상경을 했습니다. 예, 저 완도다 보니까 전라도의 노래, 영산강처녀 노래 한 곡을 더 해볼까 하는데 어떻게 괜찮겠습니까? 예. 자, 저희도 우리 대선배님들이 계시지만은 저희가 또 나이가 어립니다. 저 또한 나이가 올해 23살. 23살, 또 뒤에 나올 또 우리 보라의 품바는 27살. 이 시대의 마지막 광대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저희를 도와주실 게 뭐 엿 사주고 물건 사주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예, 여러분들이 저희 품바님들, 예, 그리고 우리 우리 마지막 광대들을 사랑을 많이 해주셔야 또 이 품바 문화가 오래오래 끝까지 100년 1000만 년 끝까지 간다는 거 여러분들, 예, 많이 저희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이런 공연장도 많이 생겨날 거 아니겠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이렇게 와서 웃을 수 있는 이런 여유가 생기잖아요. 예, 매일 저기 콜라테 갖고 춤만 추지 말고 여기 와서 웃음도 웃고, 예, 스트레스도 풀고 이렇게, 예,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요? 그리고 또 여기서 춤 추고 싶으면 추셔도 돼요. 뭘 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 근데 좁아가지고 엉덩이 흔들 공간이라도 있으려나 모르겠네. <laughs> 자, 갑시다. 영상 차렷 차렷 경례. 아하, 두. 자, 우리 깡통 없어요? 깡통? 예? 깡통. 아하. 영산강 꿈이라는 푸른 물결 다 지나가만 똑딱선 서울간디 똑딱선 서울간디 기다리는 영산강처녀. 멍미는 세월 속에 안타까운 청춘만 가네. 길이 멀어 멀어지나 저기 벙하니 그렇지 그렇지. 저렇게 춤도 추면서 노래해줘. 그렇죠? 아하 푸른 물결 넘어가지 말들을 다 신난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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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잡아야지. 야하 아하 수 뉴타사 산마리에 보리다리 등불을 삼아 아하 어자켜 다리 놓고 어자켜 다리 놓고 기다리는 영산강처녀 밤새 맞아가며 우리 낭부 얼굴이네. 서울 셋이 고운 얼굴 저기 벙하니 오시나. 아하 아하 구곡간장 사인분들 아니서 있네. 차렷 경례. 아하, 야, 노래 두 곡밖에 안 불렀는데 야, 분위기 진짜 좋다. 오늘은요, 그리고요 앞에 순서 보여줄 거 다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또 이제 순서가 저와 또 보라이품밖에 없어요. 이제 끝날 때까지 우리만, 예, 이거 또 촌수도 받아주시고 또 이런 것도 주시고, 어머나 어떻게 제가 보태줘야 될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이런 거 주셔도. 고맙습니다. 야, 역시요 그지도요 보면은요 공연도 잘해야지만은요 얼굴 나빠떼기가 이뻐야 된다니까 확실히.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하나씩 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뭘 잘해서 좋겠어요. 인자하고 노래 구곡밖에 안 했는데 이뻐서 준 거지요. 역시 어디 저 이화여대 나오셨지요?
어디 저기 서울 법대 나오셨죠? 역시 배우신 분들은 틀리다니까요. 혹시 또 보고 느끼신 분 안 계신가 모르겠네요. 예. 어머, 뭘 봉투까지 주시고 그러세요? 어머나, 예? 아이고, 이게 도대체 얼마인겨? 예? 그냥 뭐 위조수표 막 이런 거 아니죠? 그런 거면 나 끄적지근 해갖고 못 받는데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보태주시고. 야, 진짜 이런 공연장은요, 저희만 이렇게 노는 것이 아니라 또 같이 놀아야 됩니다. 예, 노래만 저희만 부른다고 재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는 같이 부르는 노래를 한번 갑시다. 그래도 되죠? 같이 따라 부를 수 있지요? 그래요. 그러면은 제가 무슨 노래를 하느냐? 그 유지나 씨의 쓰리랑이라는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예, 저는요 이게 트로트 노래도 좋아하지만 이런 민요풍의 트로트도 엄청 좋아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맨 처음에 선창으로 아리 아리 아리랑 합니다. 그러면 뒤에 우리 여러분들이 후창으로 아리 아리 아리랑 따라만 불러주시면 돼요. 알겠지요? 알겠지요? 진짜 여기서 너는 해라 나는 몰란다 하시는 분 없지요? 내가 저기 축제장 가면은요 맨날 뒤에서 이렇게 너는 해라 나는 몰란다 이렇게 팔짱 딱 끼고 눈만 말딱 말딱 뜨고 있는 사람이 계세요. 야 진짜 승질나면 눈을 갖다 콱 찔러버릴 수도 있어요. 예. 내가 그 정도로 꼬라지가 엄청 더러워요. 예. 내가 꼬라지가 더러워지려고 이렇게 더러워진 게 아니라요, 예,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꼬라지가 더러워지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쓰리랑 한 번 더 올라가 보고 분위기가 더 괜찮으면 바로, 예, 우리 여러분들 오신 분들 여기 올해 한 해 얼마 안 남았지만 내년 내후년에도 그 후년에도 잘 되시라고 제가 신나게 구단판 해드릴게요. 알겠지요? 분위기가 좋으면, 안 좋으면 마이크 땡겨물고 도로 들어갈라요. 그리고 또 노래 딱 끝났대 앵콜 안 나온다. 진짜 나 들어가서 어디 처박혀고 나오지도 않을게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박수하면서 잘하나 못하나, 예, 잘하면 더 잘하라고 못하면 더 잘하라고 박수 한번 함성 한번 함성 한번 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쓰리랑 갑시다. 큐! 자, 같이 불러줍시다. 아하 수 아하 수. 어떤 동네가 잘하는가 봐야지. 아하 아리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아리 아리 스리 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노래야 노래야 모두 뭐야 개구리 같은 눈에 하고쩍을 없애 주변세 속에서 원하세 보면서 소리로다 일이 노래세 얼수저하 놀아보세 놀아보세 곁에 앉아 술에 불탄 듯이 놀아오세. 어제도 오늘도 그제도 모레도 같은 상황 놀아오세. 자, 아리아리랑 하리 하리 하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하리 하리 스리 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간다 수자가 아하 여보시냐 여보시냐 날려왔어. 너를 두고 떠나가면 아니 돼요. 이 사랑 저 사랑 너 사랑 그 사랑 찾아봐도 여러분을 제거라. 얼쑤 좋다. 하나서 하나서 하나는요 형제색깔 전달이는 무심하고 지성이며 감성이나 꽃이 피네 일일이 울려라. 아리아리랑 하리 하리 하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하리 하리 스리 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아리 내 사랑 스리 스리 사랑 알지도 못하며 쉬지도 못해서 돌아와요. 내 사랑 스리 마지막 하리 하리 하리랑 아하 스리 스리 스리랑 하리 하리 스리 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차렷하고.